블루베리를 매일 꾸준히 먹고 나서 몸에 놀라운 변화가 있었다는 이야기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블루베리는 단순한 과일이 아닙니다. 그 자체로도 맛있고 건강에 좋은 영양소를 가득 담고 있는 슈퍼푸드인데요. 평소에 블루베리를 자주 챙겨 드신 분들은 피부가 맑아지고 에너지가 넘치고 몸이 가벼워지는 등의 효과를 느꼈을 겁니다. 그만큼 블루베리는 나이가 들수록 더욱 중요한 과일인데요. 오십 대 이상의 분들께 꼭 추천드리는 필수 과일입니다. 하지만 블루베리를 먹을 때 한 가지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잘못된 음식을 함께 먹으면 블루베리의 효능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블루베리의 놀라운 효능과 그리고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피해야 할 음식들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블루베리의 놀라운 효능은 첫 번째는 바로 암 예방입니다. 블루베리가 진한 보라색을 띠는 이유는 바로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 때문입니다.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활성산소는 체내에 쌓여 염증을 일으키고 그 결과 암과 같은 질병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블루베리의 안토시아닌 성분이 체내의 활성산소를 제거하는데요. 세포 손상을 방지하여 암의 발생률을 줄이는 데 큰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블루베리를 하루에 꾸준히 서른 알 정도 섭취하면 몸속의 염증과 중금속을 없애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암과 치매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당뇨 예방입니다. 췌장에서 나오는 인슐린이 제대로 작용하지 않아 혈당이 높아지는 질병입니다. 이때 혈당이 높아지면 혈액이 끈적해지고 혈류가 막히게 되는데요. 심장 질환이나 뇌졸중과 같은 심각한 질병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블루베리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바로 낮은 혈당 지수입니다. 블루베리를 섭취했을 때 혈당이 천천히 일정하게 상승한다는 것을 의미하는데요. 이런 특성 덕분에 블루베리는 당뇨가 걱정되는 분들이나 당뇨 예방을 원하는 분들에게 완벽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블루베리의 섭취가 당뇨 예방에 효과적이라는 연구 결과도 많습니다. 세 번째는 눈 건강입니다. 블루베리에는 눈 건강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는데요. 특히 안토시아닌 성분은 포도보다 무려 삼십 배 이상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백내장과 황반변성을 예방하는 데 뛰어난 효과가 있는데요. 블루베리 속 성분은 눈의 망막과 황반을 보호하여 눈의 피로를 줄여주고 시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눈 건강이 중요한 나이가 되면 블루베리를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정말 중요한데요. 눈 건강을 위해 하루에 한 줌 정도의 블루베리를 섭취하면 시력 저하를 방지하고 눈의 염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네 번째 효능은 심혈관 건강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미세먼지와 대기 오염으로 호흡기 질환에 시달리고 있는데요. 이러한 미세먼지와 중금속 먼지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체내에 쌓여 심혈관 건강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블루베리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 안토시아닌을 다량 함유하고 있어서 체내 염증을 줄여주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큰 효과가 있는데요. 연구에 따르면 하루에 블루베리 서른 알을 꾸준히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최대 십오 퍼센트까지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블루베리는 피부에도 좋은데요. 블루베리에는 비타민씨와 안토시아닌 성분이 풍부하고 피부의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여 자외선으로 인한 피부 손상을 막아줍니다. 비타민씨는 피부를 보호하는 중요한 항산화 물질로 피부가 탄력을 잃고 주름이 생기는 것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피부의 염증을 감소시키고 여드름이나 잡티를 없애는 데 효과적입니다. 하루에 블루베리 한 줌을 꾸준히 섭취하면 피부가 촉촉하고 건강해지는 효과를 느낄 수 있는데요. 하지만 블루베리도 잘못된 음식과 함께 먹으면 그 효능을 제대로 발휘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상극 음식은 바로 우유인데요. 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블루베리와 우유를 함께 먹지만 사실 이 두 음식은 궁합이 좋지 않습니다. 우유에 들어있는 유당이 블루베리의 성분 흡수를 방해하기 때문인데요. 블루베리의 성분이 제대로 체내에 흡수되지 않으면 그 건강 효능이 반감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블루베리를 먹을 때는 우유와는 시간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좋은데요. 물이나 오트밀크와 함께 섭취하면 블루베리의 영양소를 온전히 흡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오이입니다. 오이에는 칼륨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혈압을 조절하고 소화를 돕는 역할을 하는데요. 그러나 오이에 포함된 효소가 블루베리의 비타민씨 흡수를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항산화 효과가 줄어들 수 있으니 오이와 블루베리는 삼십 분 정도 간격으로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상극 음식은 바로 파인애플입니다. 파인애플은 비타민씨와 브로멜라인 효소가 풍부해 피부 건강에 좋은데요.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위산 분비를 자극할 수 있습니다. 두 과일 모두 산성이 강하기 때문에 함께 먹으면 속쓰림이나 위산 역류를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블루베리와 파인애플은 적어도 한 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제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더욱 효과적인 음식들을 소개하겠습니다. 첫 번째 좋은 궁합은 바나나인데요. 바나나는 부드럽고 달콤한 맛이 있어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환상적인 조합을 이룹니다. 바나나에는 풍부한 섬유질과 칼륨이 들어있어 소화를 돕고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이 바나나의 효능을 더욱 강화해 주는데요. 바나나와 함께 먹으면 혈압 조절과 체내 나트륨 배출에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궁합은 그릭 요거트인데요.
블루베리의 항산화 물질과 그릭 요거트에 유산균이 만나면 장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그릭 요거트는 단백질 함량이 높고 유산균이 풍부한데요. 블루베리와 함께 먹으면 소화가 잘 되고 면역력도 강화됩니다. 세 번째 궁합은 견과류인데요. 블루베리와 호두, 아몬드와 같은 견과류를 함께 먹으면 뇌 건강에 큰 도움되고 블루베리의 항산화 성분과 견과류의 오메가삼 지방산이 만나면 기억력 향상과 치매 예방에 매우 효과적입니다. 그러면 블루베리는 어떻게 섭취하는 게 가장 효과적인 세 가지를 알려드릴 건데요. 첫째, 아침 식사로 블루베리를 드셔보세요. 요거트나 샐러드에 블루베리를 추가하면 간편하게 드실 수 있습니다. 둘째, 블루베리로 주스를 만들어 드셔보세요. 물이나 오트밀크와 섞어 당분을 최소화하고 드시면 맛있는 쉐이크로 드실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하루 서른 알 정도씩 꾸준히 섭취하시면요. 블루베리의 건강 효능을 최대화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블루베리의 놀라운 효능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그리고 피해야 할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블루베리를 제대로 섭취하여 여러분의 건강이 늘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눌러주세요. 가족 친구와 이 영상을 나누며 작은 습관이 만들어내는 큰 변화를 함께 느껴보세요. 건강한 한 끼가 여러분의 더 행복한 내일을 여는 첫걸음입니다. 감사합니다.